진주에서 나는 신선한 야채들로 파프리카 버섯 잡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버섯을 채를 썰어줄게요. 채를 썰어서 준비한 후 끓는 물에 데쳐줍니다. 여기 느타리 버섯만 빼고, 자, 이제 데친 버섯에 간장이랑 참기름, 설탕 넣고 이렇게 버무려줍니다. 그리고 떡에도 간장, 참기름, 설탕을 뿌려줍니다. 고기에도 간장, 참기름, 후추, 설탕, 밑간을 해놓습니다. 이제 달군 팬에 들기름을 두르고 고기를 볶습니다. 파프리카, 버섯, 떡, 네, 잡채 완성! 맛이 어떤가요? <laughs> 맛이 어떤가요?